수산세보틱스 화이팅!
수산세보틱스에서 사진 영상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다는데 참가하셨나요?
참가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? 아주 간단합니다. 제가 알려드릴게요.
어? 저 수산 장비 아니야? 맞는 것 같은데?
맞네, 수산세보틱스 거네. 가보자.
접수 양식은 이거 맞지? 파일 첨부했고 제목도 그대로 썼어.
음, 딱 맞네. 이렇게 보내는 거야. 간단하네.
전송 눌렀다.
나도 바로 폰으로 보낼 수 있겠는데? 편한 세상이야, 그치?
그러게.
현장에서 여러분의 시선을 담은 멋진 한 컷이면 충분합니다.
총상금 구백만 원의 기회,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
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